인형도 있고 그리고 또 선물 받은 인형들도 있는데 특히 보니까 지금 붓기 인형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여기 네.
요거를 뽑아서 우리 팬 여러분들에게 드릴 건데, 예, 그냥 뽑아서 선물로 드리면 또 재미가 없겠죠.
네. 네.
일단 인형을 뽑고요.
네.
그리고 인형을 뽑으면 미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 미션을 통과해야만 팬에게 선물을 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요.
그러니까 정말 주고 싶은 마음이 강하다면 그 미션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열심히 해야죠. 네.
네, 준비되셨죠?
그럼요. 네.
자, 일단 지금 인형 뽑기 기계가 완성이 됐고요.
제가 네.
일단 인형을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전문가 포스가 나오죠, 여러분?
제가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가지고.
아, 이거가 쉽지가 않아요. 정말 이걸로 정말 많은 돈을 날리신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자, 오나요? 오나요? 아! 자, 바로 해볼게요. 자,
뭐, 자, 이거 들면 안 돼.
다시 드러내는 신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훈 씨.
예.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자, 일단 인형을 다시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금방 뽑아드릴게요, 제가. 됐다.
뽑았습니까? 아, 자, 뽑았습니다.
네, 안 돼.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 미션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인형을 드리려면 미션을 수행해야 되는데요. 자, 지훈 씨가 조금만 옆쪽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자, 미션 나와주세요. 굉장히 어려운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섹시한 표정으로 아기상어를 한다는 거는 정말 상상만 해도 쉽지 않은데요.
네.
자, 아기상어 나옵니다. 섹시하게. 섹시해야 됩니다. 지훈 씨 좀 앞으로 나올게요. 자, 갑니다.
아빠 상어 뚜루뚜루 힘이 센 뚜루뚜루 바닷속 뚜루뚜루 아빠 상어.
할머니 섹시한 표정, 표정. 자상한 바닷속
할아버지 상어.
자, 여러분, 대단합니다. 이 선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하나 더 뽑아볼게요, 인형.
네네네.
자, 저희가 한 분만 드리면 너무 아쉬우니까 두 분에게 행운을. 자, 인형을 또 뽑습니다.
와. 자, 천천히.
자,
천천히 좋아. 아, 좋아.
또 붓기 또 시도. 예.
대박, 대박. 지훈 씨, 뽑기 좀 하셨군요.
네. 네, 제가 상당히 이거 진짜 많이 했어요, 근데.
아니, 왜냐면 이게 진짜 어렵거든요.
그죠?
특히 이 고리에 이렇게 그 뭐지?
네.
고무 그 뭐죠 이거? 집게 말고 집게 머리 묶는 거 고무줄.
아, 예.
고무줄 같은 거 많이 감겨있지 않으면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아, 네.
오, 대단하네요.
아, 지금 안 달려있는 거예요? 고무줄이?
그러니까 안 달려있어요, 전혀. 그러니까 이걸 해내요.
아,
오, 대단합니다. 자, 우리 뽑기 장인 지훈 씨가 또 미션을 통과해야만 선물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그렇죠.
미션 랜덤으로 갑니다. 주시죠. 즉흥적으로 메이 이행시예요. 바로 갑니다.
네, 네. 네.
장문 실력 볼게요.
네.
여러분 운 띄워주세요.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이뻐도 되는 거야?
메이밖에 모르는 바보.
네, 맞아요.